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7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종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며 교훈하십니다. 종이 있는데 그 종이 밭을 갈고 양을 치는 종이 있다면 그 종이 들에서 돌아올 때에 어서 와서 먹으라고 말할 주인이 어디 있겠느냐. 도리어 그 종을 향해 주인이 나를 위해 식사를 준비하고 시중을 들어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겠는가. 종이 주인이 명령한 대로 행했다고 그 종에게 감사하다고 할 것인가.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그리고 오늘날 성도들을 향하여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사실 오늘의 말씀은 오늘날의 감성으로 읽게 되면 이해되지 않을 뿐더러 마음의 불편함을 가져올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대우를 받는 시대입니다. 모든 사람이 내가 한 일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나타내고 일한 만큼 대가를 받고 싶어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타난 종은 실컷 일을 했음에도 스스로를 무익한 종이라고 말하고 있으니 우리가 불편함을 느낍니다. 무익한 종이란 표현은 자신의 충성과 봉사행위가 자랑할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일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랑할 것도 아니며 더 많은 것을 받을 것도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다라는 겸손함의 표현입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마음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신을 내세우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사람들의 칭찬을 갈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은 것을 얻어야 한다는 우월주의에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대상이 되는 바리새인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하여서 언제나 자신을 무익한 종이라고 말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내가 드러나기를 멀리하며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기뻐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잠언 16장 18절에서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제자에게 그리스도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길 신앙의 덕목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다. 너희는 너희가 자신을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죄인임을 항상 인식하라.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주 앞에 종이 되어야 하며 겸손하게 스스로를 무익하다라고 말할 줄 아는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날의 세상은 대우를 받고 내가 한 것을 보이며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에 있는 종처럼 내가 한 일이 무익합니다. 곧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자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보이고 나를 드러내며 내가 우월함을 나타내기보단 하나님을 보이며 하나님의 우월함을 보이며 증거할 수 있는 종된 삶을 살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겸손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주의 뜻을 그를 통하여 이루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